자, 손주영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시즌 첫 수훈 선수 인터뷰인데 오늘 또 기분이 어떤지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많은 팬들 앞에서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목소리에서 아주 자신감이 붙는 네, 손주영 선수입니다. 오늘 여든네 개의 피칭을 보여주셨고요. 오늘 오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자, 오늘 피칭 할인 경기는 좀 어땠는지, 어, 경기력 어땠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이제 훈련하면서 밸런스를 잡기, 잡으려고 노력해가지고 이제 계속 이천에서도 그렇고 훈련 많이 하면서 밸런스가 좋아져가지고 이번 경기도 잘 던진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오늘 뭐 완벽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. 작년에 일단 수술 이후에 꾸준한 좀 재활을 했고요. 일본 무대에서도 어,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현재 몸 상태는 좀 어떨지 한번 전해주세요.
한 올해 한 칠월까지는 조금 팔꿈치에 이질감이 좀 있었는데 이제는 완벽히 이제 회복됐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오늘 직구 구속이 제가 봤을 때 한 백사십오까지 찍혔던 것 같은데 구속도 만족스럽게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가요?
아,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조금 더 노력해 주시고 여러분들 우리 손주영 선수 더 잘하려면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마운드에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을 해 주시고요. 오늘 경기 전에 또 뭐 허도환 선수하고 또 나눴던 대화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선배님이 던지고 싶은 거 던지라고 하셨는데 이제 저는 허도환 선배님 리드를 따라가가지고 되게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.
네, 허도환 선수도 정말, 어, 후배들 잘 챙기고 리드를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제, 어, 각오 정말 남다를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수술하고 잘 복귀해가지고 준비 더 잘해서 내년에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또 손주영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고요. 우리 손주영 선수 엘지트윈스 한번 외쳐주시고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엘지 트윈스!
손주영 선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.